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다르다는 말이 있죠. 크게 될 사람은 이미 어릴 때부터 남들과는 다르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아예 한국인들 모두가 떡잎부터 다르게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 어린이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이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의 모습을 보고 한결같이 극찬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시민의식인데요. 떨어진 지갑을 훔쳐가지 않고 오히려 경찰에게 돌려준다거나 카페에 소지품을 두고 가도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는 점을 예로 들 수 있죠. 그리고 이러한 모습에 외국인들이 놀라는 것은 시민의식이 뛰어나서도 있지만 무엇보다 한국인들은 너무나 이를 당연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입장에선 당연히 카페에서 소지품을 두고 가도 되며 지하철에 누가 물건을 두고 가면 분실물 보관함에 맡기는 것과 같은 행동들은 딱히 의식해서가 아니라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하니까 하는 행동입니다. 이미 어린 시절부터 그렇게 자라왔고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이죠. 실제로 어린 시절 한 번쯤은 폐지 줍는 어르신의 리어카를 밀어주었던 경험은 다들 한 번 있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외국인들의 시선에선 이 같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행동들이 놀라움의 연속인 것입니다. 최근에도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의 초등학생들이 보여준 모습이 영상으로 공개되어 외국인들로부터 역시 한국인은 떡잎부터 다르다 라는 반응을 불러일으켰다고 하는데요. 해당 영상은 우연히 초등학교 근처를 지나던 차량에서 찍은 블랙박스 영상으로 한국에서도 꽤나 화제가 된 영상이었습니다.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의 평범한 초등학생 수준이라는 제목으로 공개가 되었는데요. 영상을 살펴보면 학교 맞은편 도로엔 폐지가 쌓여있는 오토바이 손수레가 세워져 있었고 한 할아버지가 학교 앞 횡단보도에서 쏟아진 폐지를 줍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신호는 빨간불로 표시되어 있었지만 도로 위에 할아버지 혼자 폐지를 줍기에는 분명 위험천만한 상황이 아닐 수 없었죠. 그런데 그때 뜻밖에도 멀리서 이 모습을 본 한 초등학생 한 명이 달려가더니 망설임 없이 할아버지를 도와 폐지를 줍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그 초등학생뿐만이 아니라 뒤에 있던 아이들 역시 리어카 근처를 와서 떨어진 폐지를 할아버지께 건네고 있었죠. 또한 아이들은 자신들의 키보다 훨씬 높게 쌓인 폐지더미가 손에 닿지 않자 까치발을 들고 깡총거리며 정리를 하려는 모습이 포착돼 흐뭇한 웃음을 자아내게 만들었는데요. 아이들의 근황이 궁금해 알아보니 해당 소식을 들은 학교의 교장 선생님은 아이들을 따로 불러 칭찬을 해주었고 교내에서 매년 발급되는 소식지에도 아이들의 선행이 실렸다고 합니다. 해당 영상을 찍은 차량 주인은 폐지 줍는 할아버지의 오토바이에서 폐지가 도로 밖으로 떨어지자 마치 자기 일인 양 도와드리는 초등학생들 정말 훌륭하고 칭찬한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해외 커뮤니티의 반응 역시 바른 인성을 가진 아이들이다. 저 아이들을 키운 부모의 인성이 어떨지가 느껴진다. 정말 하나같이 천사들이다. 나도 보고 배워야겠어.
라며 놀라워하고 있었죠. 특히나 외국인들이 놀라고 있는 점은 아이들이 누구나 할 것 없이 당연하게 선행을 펼치고 있다는 사실이었는데요. 한 외국인은 한국의 시민의식이 뛰어난 이유에 대해 발견했다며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높은 이유가 이처럼 어린 시절부터 바르게 자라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실제로 한국에는 이 같은 선행을 보여주는 어린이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조금만 찾아봐도 사례들이 아주 많았는데요. 그중 몇 가지를 소개하자면 한 초등학생이 동생과 학교로 등교하던 중 현금 다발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바닥에 떨어져 있던 현금은 무려 칠십오만 원 상당의 초등학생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거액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아이는 조금의 고민 없이 현금 뭉치를 들고 학교 교무실로 향했고 학교 측에서는 곧바로 일일이에 현금 습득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해당 초등학생은 이 선행으로 경찰서장 표창장을 수여받았다고 하는데요. 아이는 이날 돈을 잃어버린 사람의 마음을 생각하며 주인을 찾아주고 싶었다 며 자신의 소감을 밝혔다고 합니다. 아이의 말만 들어봐도 왜 외국인들이 한국인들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르다고 표현하는 것인지 이해가 가는 것 같은데요. 확실한 것은 우리나라의 초등학생들이 이처럼 행동할 수 있는 이유에는 학교에서 배우는 도덕교육도 있겠지만 평소 부모나 다른 어른으로부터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직접 도와주는 것을 눈으로 보고 겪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언급하고 있는 것 역시도 자신들의 나라에서 아무리 도덕 교육을 열심히 해봤자 한국처럼 도움과 양심이 당연한 나라와 같은 사회 분위기가 아니라면 쉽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막상 생각만 할 뿐 한국의 어린아이들처럼 즉각적인 행동으로 보여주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외국의 부모들은 괜히 아이들이 피해를 받을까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말라고 교육을 하고 있죠. 한국처럼 안정적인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이해가 가기도 하지만 우리나라에서의 상식이 외국에서는 비상식적으로 된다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다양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이 교육의 중요성이 아닐까 싶네요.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왜 뛰어난지 알 수 있는 영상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모두 사랑스럽고 착하네요. 특히 갑자기 인도에서 달려나와 도로에서 같이 주워드리는 파란 가방을 맨 남학생은 정말 대견하다. 선뜻 실천하는 것이 어려웠을 텐데 기특하고 대견한 일입니다. 아이들의 때 묻지 않은 순수하고 맑은 마음을 오히려 우리 어른이 보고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도 지나가던 한 초등학생에게 도움을 받은 적이 있어. 그 아이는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능숙한 영어로 길을 헤매고 있는 나에게 오히려 말을 걸어주었다. 또 하나 신기한 게 그 친구는 나보다 더 익숙하게 스마트폰 맵을 이용해 길을 직접 안내해 주었다는 점이야. 할아버지가 도로에서 위험한 상황에 놓일까봐 후다닥 달려와서 폐지를 주워주는 모습은 정말 감동이네요. 이런 영상을 보면 우리 아이를 한국에서 살게 해야 하나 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전 실제로 한국에서 살고 있고 우리 아이도 너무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안전하고 아이들 교육에도 한국만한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모습만 보더라도 시민의식이라는 것이 짧은 기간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다. 저 아이는 분명 부모에게 배웠을 것이고 그 부모 역시 위에서부터 계속 배워왔기에 가능한 것이지. 공감합니다. 한국의 시민의식은 단순히 책으로 배워서 보일 수 있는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리들 모두가 치안과 도덕에 대해 공부하지만 한국처럼 될 수 없는 이유가 이러한 부분 때문이겠죠. 아이들이 너무 착하고 귀여워요. 마음 같아선 용돈이라도 쥐어주고 싶은데 외국이라는 게 아쉽네요. 한국의 아이들을 보면서 반성하게 된다. 왜 우리 사회는 한국처럼 되지 못한 것일까? 아마 그것은 우리들 어른들이 먼저 모범을 보이지 못해서가 아닐까 싶다. 기본적으로 한국에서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돕는 것이 당연하겠지만 외국에서는 그러기가 쉽지 않습니다. 구걸하는 아이들이나 노인들을 따라갔다가 갱들한테 돈을 뜯기는 일이 너무나 흔하게 벌어지니까요. 맞습니다. 치안이 안 좋아 누군가를 함부로 도와주지도 못하는 현실이 너무 안타깝네요. 그래서인지 한국의 모습이 더 부럽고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얼마 전에 트럭에서 병이 쏟아져 나와 도로바닥에 깨져 있는데 한국인들이 우르르 몰려와 순식간에 치우는 영상을 봤습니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미 한국은 어린이들부터 도움이 습관화되어 있네요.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